여러분, 혹시 파트너와 좀 어색해진 관계, 이거 어떻게 풀어야 할까 고민하고 계신가요? 보통은 대화를 해야지 생각하잖아요. 근데 만약 그 해답이 끝없는 대화가 아니라 달랑 탁구공 하나에 있다면 어떠시겠어요? 네, 오늘은요, 말이 아니라 몸을 먼저 움직여서 서로 꽉 닫힌 마음을 다시 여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굉장히 과학적인 방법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한번 솔직하게 떠올려 보세요. 혹시 배우자와 하루 종일 나누는 대화가 정말 딱 세 마디가 전부인가요?
네, 바로 이거요. 밥, 비켜, 자. 이게 믿기지 않지만 수십 년을 함께 산 부부의 하루 대화가 이걸로 그냥 끝나버리는 경우가 정말 많다고 합니다. 특히 아이들이 다 커서 떠나고 둘만 딱 남게 되면 대화는 정말 최소한의 기능만 남게 되고요. 집안은 공기마저 무거운 침묵으로 가득 차게 되죠.
자, 그럼 이런 침묵, 이걸 그냥 오래된 부부의 편안함이라고만 생각해도 정말 괜찮은 걸까요? 첫 번째 파트, 조용한 룸메이트에서 그 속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심리학에서는요, 바로 이 상태를 정서적 이혼이라고 부릅니다. 말 그대로 같은 지붕 아래 살고는 있는데 감정적인 교류도 없고 함께 만들어가는 지금, 현재도 전혀 없는 상태를 말하는 거죠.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위험한 단절의 신호를 그저 익숙함, 편안함이라고 착각하곤 합니다. 아니, 그럼 대화를 하면 되지 라고 아마 생각하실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아주 역설적인 사실이 하나 드러납니다. 관계 회복의 정답처럼 보이는 이 대화 시도가요, 오히려 관계를 최악으로 만들어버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 관계를 망가뜨리는 진짜 범인은 사실 따로 있습니다. 바로 공통분모의 소멸이죠. 생각해보세요. 지난 수십 년간 부부를 정말 단단하게 묶어주었던 육아라는 거대한 공통의 목표가 사라지고 나면 두 사람은 대체 무엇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야 할지조차 잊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 대화 좀 해 이게 왜 자꾸 실패할까요? 바로 여기 그 이유가 있습니다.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요, 같이 나눌 현재가 없다는 거예요. 얘기할 게 없으니까 자연스럽게 어디로 가겠어요? 과거로 돌아가죠. 근데 그 과거라는 보따리를 한번 풀어보면 글쎄요, 즐거운 추억보다는 묵혀뒀던 서운함, 원망 이런 것들이 쏟아져 나오기 일쑤입니다. 결국엔 관계 회복은커녕 서로에게 더 깊은 상처만 남기고 끝나버리는 거죠.
자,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문제의 핵심을 알았으니까 이제 해결책으로 넘어가 봐야죠. 기존의 규칙을 완전히 뒤집어 엎는 새로운 접근이 필요합니다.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해결책은요, 더 많이 말하는 게 아니에요. 더 많이 함께 노는 겁니다. 무너져버린 말의 소통을 복구하기 전에 즐거운 몸의 상호작용이 반드시 반드시 먼저 와야 한다는 거죠. 여기 보시면 그 차이가 아주 명확하게 보입니다. 등산처럼 그냥 앞뒤로 걷거나 영화관에서처럼 나란히 앉아서 스크린만 바라보는 이런 평행적인 취미는 사실 큰 도움이 안 돼요.
중요한 건 뭐냐? 댄스나 탁구처럼 서로를 반드시 마주보고 끊임없이 반응해야만 하는 그런 활동이라는 거죠. 아, 정말 강력한 메시지 아닌가요? 백마디 말보다 한 번 손잡는 게 낫다. 춤이나 스포츠라는 도구를 빌리면요, 언제부턴가 어색하기만 했던 스킨십이 아주 자연스러워집니다. 바로 이 강제적 상호작용이야말로 서로를 다시 설레는 존재로 보게 만드는 열쇠인 셈이죠.
그렇다면 이 강제적 상호작용의 원리를 가장 효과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두 가지 구체적인 방법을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댄스 스포츠입니다. 저는 이걸 합법적 스킨십의 힘을 빌리는 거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오랜 부부 관계에서 어느샌가 사라져버린 신체 접촉을 춤이라는 규칙 안에서 아주 자연스럽고 당당하게 되찾아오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는요, 아주 명백한 과학적인 근거가 있습니다. 바로 신체 접촉을 통해서 분비되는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 덕분인데요. 이 애착 호르몬이 신뢰감, 유대감 이런 걸 팍팍 높여주기 때문에 춤을 추면서 손을 잡는 이 간단한 행위가 감정적인 교류를 넘어서 화학적인 연결까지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 실제 수강생분의 후기를 한번 들어보세요. 처음엔 징그러워서 손도 잡기 싫었는데 음악에 맞춰 스텝을 밟다 보니 남편이 남자로 보이더라고요. 와, 방금 말씀드린 옥시토신이라는 과학적 개념이 가슴에 확 와닿는 그런 순간이죠.
자, 두 번째 방법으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탁구입니다. 저는 이걸 대화의 랠리라고 부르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게 건강한 소통이 뭔지를 몸으로 깨닫게 해주는 완벽한 비유거든요.
탁구 랠리 하나에 사실은 건강한 대화의 모든 원칙이 다 담겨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일단 공을 넘기려면 파트너에게 온전히 집중해야 하죠. 그리고 상대가 보낸 공에 즉각적으로 반응해야 하고요. 그러다 보면 어느새 둘만의 리듬이 생기고 결국엔 점수를 내기 위해서 하나의 팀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대화에서 그토록 원하던 모습 아닐까요?
그리고 진짜 마법은요, 경기가 끝난 후에 시작됩니다. 이른바 뒤풀이 효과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운동으로 기분 좋은 엔돌핀이 솟아나고 방금같이 땀 흘린 경기는 최고의 대화 안주거리가 되죠. 더 이상 돈 문제, 자식 걱정이 아니라 아까 그 공 봤어? 하면서 웃을 수 있는 우리만의 이야기가 생기는 겁니다. 바로 이 순간 두 사람은 다시 한 팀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함께하는 즐거움이 일상에 스며들기 시작하면 두 사람의 삶은 과연 어떻게 달라질까요? 그 놀라운 변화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제 집안의 침묵은 더 이상 상대에 대한 무관심이나 어색함이 아닙니다. 방금 함께 땀 흘리고 웃었던 그 기억, 다음 주 경기에 대한 기대감 같은 긍정적인 에너지로 채워진 충만한 고요함으로 바뀌는 거죠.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황혼이혼의 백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들을 보면 취미를 공유하는 부부의 이혼율이 현저히 낮게 나타나거든요. 왜냐하면 잊고 지냈던 동지애를 회복하면서 서로가 인생 최고의 파트너이자 가장 친한 친구가 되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이 모든 변화를 위한 첫걸음, 과연 무엇일까요? 그건 기술이 아니라 생각을 바꾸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여기서 정말 가장 중요한 점을 말씀드릴게요. 목표는 댄스 챔피언이 되거나 탁구 국가대표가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목표는 단 하나, 그냥 함께 하는 거예요. 엇박자를 타고 헛스윙을 하면서 서로를 보고 막 웃는 그 어설픈 순간들, 그게 바로 관계를 치유하는 진짜 명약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끝난 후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를 남깁니다. 이번 주말 당신은 배우자와 함께 어떤 즐거운 게임을 시작하시겠습니까?
이모작 FM 두 번째 봄을 약속해. 해로운 하루가 펼쳐지길 바래. 빛나는 순간들 모아서 함께 노래해. 이 멜로디 이모작 FM 네 꿈을 응원해. 두 번째 봄이 와도 변치 않을게. 이모작 FM 함께 걸어가자. 영원히 너의 곁에서.